네. <laughs> 뭐하냐? <laughs> 키 잘못 누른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laughs> 약간 느낌이 딱 그렇지 않아요? 약간 키 잘못 누른 느낌인데? 내가 여기에 점샷 하다가 키 딱 잘못 누른 느낌이야. <clears throat> 아, 뭐 어쩌자야 또. 저런 실수할 수도 있지. 나도 가끔 저런 실수 한다고요. 삼토바이 탈 건데 여기도 아마 차 있을걸요? 아마? 여기 차 없으려나? 어? 이거 마을 가서 삼토바이 타는 게 낫겠다. 그치? 차 없다. 마을 가서 삼토바이 타자 이건. 설마 아직도 마을에 있는 녀석이 있겠어요? 없겠죠? 설마? 요번엔? 아, 없겠지? 마을에 사람 없어. 이 정도 설정 없어. 가야 되는데. 아이고 씨. 아까 여기 있는 템도 다 먹고 갑시다. 아까 여기서 하나 잡았잖아. 뭐야? 아, 여기구나. 오, 총알 많아. 좋았다. 어? Red dot. Red dot 챙겨주고요. 버려주고 갑시다. 와, 이건 생각도 못했다. 와, 멘탈 붕괴다 이거는. 와, 이거는 와, 이거 생각도 못했다 진짜. 대박이야. 아, 이거 진짜 이거 암살 아니야? 이거 이 정도면 아이디 내가 기억해놨어. 내 아이디 기억해놨다. 근데 이런 판단을 한다고?
이거 리플레이 볼 필요가 있어? 계속 거기 있었겠지. 이거 리플 볼 필요가 있어요? 어? 야, 이거 진짜 암살각인데? 아, 내가 여기서 날 봤나? 얘가 날 보고 여기서 간 건가? 이게 뭐하지, 여기서? 내 방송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에이, 야. 야, 이건 솔직히 방플 각이다. 이건 솔직히 방플 각이다. 약간 이상한데? 이건 약간 방플 각인데? 이건 조금 너무 이상한데? 봐봐, 야, 아, 이거는 일단 핵은 아닌데, 일단 핵은 아니에요. 약간 근데 방플 약간 의심되는데, 방플 의심. 아이디 내가 기억해놨다. 아이디 기억해놨다. 방플 저격하시면은 아이디 밴 먹어요. 조심하세요. 방플 저격하면은 아이디 밴 먹습니다. 경고했어요.